집밥 범선생, 오늘은 어떤 밥을 먹을까요? 집밥 범선생과 함께 떠나요. 고고싱싱 카레이서 Let's go!
오늘은 조금 색다른 레시피를 준비했어요. 바로 뭐냐면은
저희 소중한 프랄스님께서 직접 레시피를 보내준 거죠.
요렇게 레시피를 어마무시하게 보내주셨어요. 제가 이 중에서 첫 번째로 해볼 게 바로 원팬 스테이크 크림 자작 파스타.
이름부터 마음에 들지 않나요? 스테이크, I like it.
자, 일단은 스테이크용 소고기 220g, 스파게티면 160g, 마늘 2톨, 양파 작은 거 뭐 등등등등 이렇게 재료를 다 적어놨는데
재료비가 좀 나오겠죠. 고기를 사야 되니까.
일단 가시죠. 와우. 뭘 샀는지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는요, 바로 냉장 등심 소고기 샀습니다.
스테이크 파스타니까 스테이크를 준비해 주시고요. 등심이나 안심 좋습니다.
오늘은 기필코 제대로 가겠습니다. 정량으로 가겠다 이 말이죠. 그리고 파스타 500g 2680원, 깐양파 1190, 양송이 버섯 2628원,
약간 이거부터 좀 어려워요. 파슬리와 화이트 와인. 야, 파슬리 내가 인생에서 사볼 줄이야 몰랐다.
파슬리 비싸네. 3980원, 약 4,000원 돈입니다. 이거는 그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그 대신에 소주를 넣어도 된다고 해서 대신 좀 센 거 썼습니다. 이 파마산 치즈, 이거 피자헛이나 피자집 가면 많이 있죠. 얘는 4,580원이고요.
아, 그리고 생크림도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럴 때는 바로
우유를 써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굿모닝 우유 제일 싼 거 샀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신나게 음식을 만들어 가볼까요? Go go 싱싱 카레이서 카레이서 Let's go.
자, 사실 제가 스테이크 같은 경우는 제가 자주 구워 먹었어요. 근데 물론 에어프라이어로 구워 먹는다의 의미를 뒀는데 오늘 이 레시피에는 이 스테이크를 좀 더 맛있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적혀 있더라고요. 일단은 스테이크를 꺼내 주시고요. 그리고 실온 보관하면서
한 꼬집씩, 한 꼬집을 잘 모르니까 이 정도면 되겠죠? 이렇게 맛있겠는데? 아, 이거 소금을 왜 뿌리지 근데? 간이 베이라고 부르나? 시키는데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여기에 올려놓고요. 자, 오늘은 실패하지 않는다. 범선생. 아이야, 아이야.
바른 말,
양파는 다져주라고 해가지고 제가 집에 있는 그거 있지 않습니까? 다이소에서 산 거 이거 텅텅텅텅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위험하니까 조심하세요. 이걸로 양파 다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양파 다지기 전에 여러분이 다 질 수도 있다는 거. 자, 가겠습니다. 두 개. 작은 거니까 네 개 가겠습니다. 작죠? 이 정도면 작지. 예, 이 정도면 작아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들었는데 양송이 버섯은 이걸 이렇게 떼주시고 씻지 말래요. 안 씻어도 된대요. 버섯은 원래 곰팡이 거라서 그냥 바로 뭐 휴지로 닦아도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다 믿습니다.
슬라이스면 이렇게인가? 버섯을 슬라이스로 썬다는 말이 이렇게인가요? 아니면 요렇게인가요?
사실 양송이 버섯 슬라이스로 썰라고 했을 때 약간 방향에 대해서 애매했는데, 그럴 때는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직접 썰어보시면은 아, 이게 정말 어색하구나라는 걸 판단할 수 있는 대목이 있을 겁니다.
오, 이렇게 이거 맞네, 이거 맞네. 이거 이렇게. 네, 어색하죠? <laughs> 이렇게 자르면 어색하죠? 세 번째, 팬이 달궈져서 연기가 나면 불을 줄이지 않고 식용유를 3큰술. 여기 식용유는 포도씨유나 까놀라유스라고 했거든요. 근데 저는 까놀라유가 없으니까 포도씨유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강불로 스테이크를 1분 30초 각각의 면을, 아시겠죠? 시간 무조건 지켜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구워준 다음에 이제 호일을 준비해 주시고 거기에 호일 속에 스테이크를 통으로 올려놓고요. 후추를 좀 뿌려주시고 다시 호일로 고기를 감싸주는 거죠. 네. 그게 뭐 무슨 과정이라고 하던데. 아, 레스팅 단계. 레스팅 이게 약간 좀 있어 보이는 느낌 아시죠?
요렇게 밀봉해 놓을게요. 시키는 대로, 오늘 시키는 대로 잘하고 있죠? 정량도 맞춰가지고. 4번, 팬에 불을 약불로 다시 켜서 다진 양파를 볶아주세요. 여기 그냥 그대로 볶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오, 느낌 있어. 오늘 뭔가 될 것 같은데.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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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여기 마늘이 있었죠? 마늘은 제가 냉장고에 있던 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늘을 꺼냈는데 일주일 사이에 싹이 자랐네?
뭐 성장을 했어요. 지난주에 산 건데 냉동실 넣어놔야 되나?
이거 한 1년 키우면 마늘 농장 짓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제 자취방에서 마늘 농사 지으면 집주인한테 쫓겨나니까 그대로 싹을 잘라준 다음에 넣었습니다. 혹시 마늘 보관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파는 냉동실에 넣으라고 해서 냉동실에 넣었거든요. 이거 약간 다마고치네. 옛날에 다마고치 아세요? 여러분들이 저를 키우는 거예요. 이 실시간 육성 유튜브 컨텐츠.
버섯을 넣는다면 넣고 잠시 볶다가 물이나 드라이 화이트 와인 4큰술 정도 넣고 강불에서 더 글레이징을 해주세요. 글레이징이요? Deglazing이 뭐지? 아, 이게 좀 어려운데? 오늘 레시피 좀 어렵네요. 자, deglazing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야, 이건 난이도가 있다. 바로 검색을 때렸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걸 찾아보니까 무슨 의미냐면은 되게 그럴싸하죠. 근데 여러분,
아, 이게 고기 볶으면서 나오는 것들을 그 바닥에 긁어서 이렇게 해주는 그런 향이 살아난대요. 아, 어려운 말 써가지고 한참을 해야 했네. 자, 어쨌든 그러면 자, 양송이 버섯 넣고요. Deglaze, no?
이때 화이트 와인을 4큰술 정도 넣어주라고 했는데 저는 화이트 와인이 없기 때문에 소주를 넣어주었습니다.
아, 막 취한다, 막 취하네.
바른 말,
오씨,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이거 술 맛 나면 어떡하지? 소주를 넣고, 드라이 화이트 와인이 없기 때문에 한국의 자존심 소주로 대신했다. 보고 있나 화이트 와인?
네, 뭐 과정에서 기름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레시피에 기름을 조금 더 넣어줘도 된다고 하니까 기름을 좀 더 넣어주세요. 저는 좀 없어 보여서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단계는 이제 스테이크가 레스팅 되는 동안 스파게티를 또 삶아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팬에 바로 스파게티 면을 올리라고 하더라고요.
요만큼 넣겠습니다. 넣어주세요. 얘도 좀 넣어도 되나? 얘도 남는 건데?
푸실리 면이라고 하나요? 스파게티 비슷한 건데 약간 아시죠? 뭔지 대충 아시죠? 그게 좀 집에 있어가지고 그걸 좀 같이 넣어줬습니다. 저의 오늘 레시피에서의 유일한 일탈, 그거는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자취생이기 때문에 그런 충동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물 400ml를 부어줍니다. 아직 불은 강불. 아, 강불이었구나. 나 <laughs> 중불로 아직 하고 있었는데. 정확하게 하겠습니다. 아, 400ml 좀 오버했죠? 봅시다. 아, 400ml입니다. 소금 한 꼬집으로 간을 하고 물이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여주세요. 소금 한 꼬집, 소금 한 꼬집으로 간을 하라네요. 자,
어쨌든 그렇게 넣고 면을 계속 익혀주었죠. 그리고 이제 레시피에 나온 게 딱 8분을 익혀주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8분 정도 끓여주면서 중간중간 면을 휘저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면이 떡이 된다고 하냐. 나는 떡을 먹기 싫다. 저는 떡보다 빵을 좋아하지. 그럼 다시 8분간 휘휘 저어주러 고고 싱싱 카레 있어. 뿡! 자, 8분.
그리고 오늘은 진짜 내가 제대로 먹겠다 마음으로 쉬지 않고 계속 저어주었죠. 정말 부지런했습니다.
와, 맛있겠다. Looking good! Excellent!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죠?
8분 뒤에 면을 확인을 하면 스파게티의 심이 살짝 살아있는 알덴테 단계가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 다 알덴테 모를 텐데.
심이 좀 있는 알덴테 맞네요. 알덴테.
자, 그 다음은 이제 생크림을 넣어주는 단계인데, 사실 제가 생크림을 못 구해서 저희 이제 구독자분한테 직접 물어봤어요. 생크림 대신 뭘 넣어도 되나요? 하니까 우유를 넣으라고 하는데 맛은 조금 달라질 수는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우유를 이제 약간 자작하게 먹고 싶으신 분들은 7, 8큰술, 아니면 좀 많이 먹고 싶으신 분들은 10큰술 좀 더 넣어도 되겠죠. 약간 취향에 따라 넣어도 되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사실 우유 먹을 일이 없을 것 같아서 10큰술 넣었습니다.
약간 이때부터 느낌이 나더라고. 와, 약간 그 까르보나라 느낌 아시죠? 그 다음은 이제 파마산 치즈를 추가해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걸 한 4큰술 정도 넣었는데 확실히 그걸 넣으니까 굉장히 떡이 지기 시작하는 거 있죠. 면끼리는 안 붙었는데 치즈 때문에 점도가 높아져서 굉장히 뻑뻑해지는 거예요. 먹을 수 없을 정도로. 그래서 저는 유도리를 발휘하자 해가지고 여기서 우유를 조금 더 넣어줬습니다.
양이 졸라 많은데? 2인분이니까 많겠죠. 당연한 소리를 했네요. 와, 맛있어 보인다.
자, 어쨌든 스파게티가 거의 다 완성이 됐고요. 드디어 이제 스테이크를 개봉하는 순간이 되었죠. 저는 솔직히 이 스테이크가 제일 기다려졌어요. 레스팅이란 게 어떤 걸까?
개봉해서 국물을 고기 많이 해야 돼. 국물 많네요. 국물을 모두 버려주시고요.
사실 제가 이제 후라이팬에 평소에 고기를 하면은 그 물과 함께 같이 조리를 해요. 그래서 그 물이 증발될 때까지 고기를 구워서 고기가 타거나 굉장히 질겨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또 이런 식으로 물을 버려주는 걸 보니까 굉장히 신선하고 이게 정말 스테이크구나라는 느낌이 들면서 내가 먹었던 건 지난날에 대한 깊은 반성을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방금 한 건데 제가 이제 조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 맛부터 볼게요.
딱 한 입을 먹었는데 와,
이게 예전에 제가 막 알리오 올리오나 뭐 까르보 스파게티 이런 거 한 번씩 해보잖아요. 그것보다 그 글레이즈인가 뭐 deglaze인가 그거 있었죠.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향은 살아있네요.
근데 한 가지 문제점은 아무리 봐도 저리 봐도 고기는 덜 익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우리 집에 인덕션이 약하고 그래서 고기가 많이 덜 익었죠. 이게 스테이크는 센 불에 구워야 되는데
스파게티가 하얀색인데 고기가 자꾸 핏물이 자꾸 빨간 물이 떨어지니까 조금 이제 그건 부담스럽더라고요.
자, 보세요. 그리고 저는 아까 우유를 좀 더 넣었는데도 좀 뻑뻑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좀 더 촉촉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우유나 이런 걸 좀 더 넣으셔도 될 것 같네요. 지금 넣으면 안 되나? 우유를 지금 넣으면 망해요? 좀만 넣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약간 국수삘이 나는데 지금. 그죠? 훨씬 윤기가 도네요. 네, 저처럼 망하신 분들은 우유를 넣으세요. 훨씬 윤기가 돕니다. Much better.
맛도 맛이지만 제일 좋았던 게 제가 이번에 원팬 요리를 처음 해봤어요. 아무래도 자취생한테 이런 요리하기 번거로웠을 텐데 선자리에서 그냥 한 번에 다라락 조지니까 와, 이게 바로 자취생 요리구나. 레시피가 너무 마음에 들었다는 점. 맛도 물론 있었죠.
여튼 정말 좋은 레시피 보내주신 우리 승아브랄스님 너무 감사하고요. 혹시나 자신만의 정말 기깔나는 레시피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집밥 범선생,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되는 질주는 다음 주에도 계속되고요. 다음 주에는 어떤 기념일을 대비한 아주 맛깔난 음식이 나올 것 같거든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평일에 올라가는 top3, 주말에 올라가는 브라더 리스트까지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댓글까지 눌러주시면 We are the team, you know? 우린 팀입니다. 그럼 안녕! 집밥 범선생!